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아, 오늘은 쉬러 나왔습니다. 아, 점심을 먹고 어딜 갈까 하다가 아, 오늘은 <laughs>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잠시 쉬러 예, 산에 올랐습니다. 아, 산과 아, 들 또는 강에서 아, 지친 몸과 아, 마음은 바로 산과 들과 <laughs> 강에서 치유하는 청산별곡입니다. 제가 뭐 가봐야 어딜 가겠습니까? 아, 제가 있을 곳은 바로 여기죠. <laughs> 아, 오늘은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쉬러 왔습니다. 아, 어떤 의무감도 없이. 예. 하지만 예, 제 일기는 써야죠. <laughs> 제 채널 자체가 아, 여러분들의 아, 공부를 도와주는 아, 그런 아, 기본서이기도 하면서 어, 저 개인적으로는 예, 일기입니다. 일기예요. 제가 아, 매일같이 이렇게 치열하게 살아왔던 흔적들을 남기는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자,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어, 어떤 산야초들이 있는지 한번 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자, 나태주님의 시죠. 예, 오늘의 주인공은 <laughs> 노루 오줌입니다. 아, 요 뿌리에서 어, 지린내가 난다고 해서 노루 오줌이에요. 예, 노루가 이제 다니는 그런 임도변이나 아, 계곡가 근처에서 많이 발견이 됩니다. 아, 여기 이제 분홍색 꽃이 아, 이렇게 개과 동물의 꼬리처럼 아주 예쁘게 이렇게 발생을 하죠. 하지만 이것도 나물로 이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너무너무 여리여리해요. 그래서 나물이지만 저는 나물로 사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야생화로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노루 오줌의 모습 쭉 보실게요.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노루 오줌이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자, 시원한 아, 바람이 부는 계곡가입니다. 아, 바위 옆에 이렇게 남산제비꽃이 아주 예쁘게 올라와 있네요. 너무너무 예쁘죠? <laughs> 자, 그 옆에도 있고요. 그리고 저 바위 위에도 네, 전부 다 남산이에요.
자, 제비꽃은 전부 다 나물로 이용을 하는데 <laughs> 드시지 마세요. <laughs> 그냥 야생화로 봐주세요. 예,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그리고 그 옆에는 참나리죠. 예, 참나리가 이렇게 수줍게 나와 있고요. 와우, <laughs> 이거 뭡니까 이 안에? 얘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와, 산에 나는 고들빼기죠? 예, 이 고들빼기가, 아, 이 남산이, 예, 다리 가랑지 사이에 이렇게 숨어 있었네요. 아, 자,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자, 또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모습만 보셔도 답이 바로바로 나오시죠? <laughs> 자, 다시 한번 짧게 정리합니다. 자, 맨 위에 잎이 세 장이 있고요. 그 밑에 마주나는 잎들이 이렇게 있는데, 예, 사이사이에 작은, 요 작은 잎들이 이렇게 마주하고 있어요. 요거는 바로 짚신나물이죠. 한 칸 걸러 하나씩 작은 잎들이 마주보고 있습니다. 짚신나물. 자, 그리고 맨 위에 세 장이 있고 요 작은, 아주 작은 요 한 칸 걸러 하나씩 있는 요 작은 잎들이 없으면, 예, 그거는 양지꽃이죠. 그리고 위에 세 장만 있고 잎 자루에 잎들이 아무것도 없는 것, 예, 그거는 뱀딸기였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있죠. 예, 잎이 요 위에 세 장이 아니라 다섯 장이 달리고 잎자루에는 아무것도 없는, 그거는 가락지 나물이었어요. 아, 하지만 뭐 맛이나, 아, 먹는 방법이나, 아, 이용 방법, 효능은 뭐 거의 다 대동소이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염증을 다스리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아, 데쳐서 숙채로 이용을 하거나 아니면 국을 끓여 드시면 아주 맛이 좋은 그런 나물이죠. 아, 다행히 요 밑에, 음, 지금 그 가락지 나물이 하나 더 있거든요. 그걸 보여드릴게요. 잎이 다섯 장인 가락지 나물. 자, 보이시죠? 요게 가락지 나물이에요. 자, 구분 되셨죠? 자, 이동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꽃비가 내립니다. 아, 벚나무들이 바람이 부니까, 예, 꽃잎들을 떨구고 있습니다. 꽃비가 내리고 있어요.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식물은 원추리죠? 예, 원추리도 지금 아주 딱 먹기 딱 좋을 때네요.
자, 코리친 성분이 많아서 아, 산나물 중독사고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다 원추리라고 말씀드렸어요. 반드시 예, 데쳐서, 데친 후에는 예, 물에 충분히 많은 시간을 우려내고 드셔야만 예, 탈이 없습니다. 예, 무쳐 드시거나 또는 이제 국을 끓여 드시면 너무너무 부드럽고 맛이 좋은 예, 원추리입니다. 시장에 많이 팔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 독이 있는데 왜 자꾸 선전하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제가 제 노력으로 불가능합니다. 제가 막을 수가 없어요. 시장에 유통되는 걸. 예, 또 재배를 많이들 하시죠. 그러니까 올바른 이용 방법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예, 그게 더 우선인 것 같습니다. 반드시 데치시고 반드시 충분히 우려내신 후에 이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처음 드시는 분들이라면 예, 복용량을, 먹는 양을 작게 작게 조금씩 드셔보시고 괜찮다면 조금씩 늘리십시오. 다른 약들도 마찬가지예요. 약재들도 어, 처음부터 너무 욕심껏 진하게 예, 이렇게 해서 어, 약성을 빨리 보시려는 그런 마음 갖지 마시고, 아, 뭐든지 연하게, 예, 연하게 드셔보시고 이제 괜찮으면 이상이 없으면 조금씩 늘려가는 그런 방향으로 가셔야 예, 부작용이 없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어제 <laughs> 어제 맛을 보여드렸죠? 예, 바로 비비추입니다. 아, 제가 채취하는 영상과 아, 그리고 저녁에 요거를 국을 끓여 먹었는데 와, 너무너무 부드럽고 <laughs> 맛이 좋아요. 단지 아, 이게 생으로, 어, 생으로 이렇게 맛을 보면 아, 단맛, 단맛만 나는데 요거 이제 데쳐서, 예, 이제 데쳐서 익혀 먹게 되면 쓴맛이 확 올라와요. 없던 쓴맛이. 예, 그래서 요거는 또 거기에, 아, 또 약한 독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조물조물 치대 가지고 거품을 내는 거 보셨을 겁니다. 예, 그렇게 두세 번 거품 내시고, 아, 그리고 물에 충분히, 예, 우려 가지고 이제 무침이나 국을 이용하시면 너무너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예, 제가 어제 채취한 거를, 어, 와이프가 비빔밥에 쓰려고 하는 걸 제가 말렸어요. <laughs> 제가 먹을 거예요. <laughs> 예, 그래서 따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아, 여긴 이제 비비추하고 원추리가 있는데 고라니들이 많이, 예, 이렇게 뜯어 먹었네요. 예, 이렇게 야생에, 야생에서도 아, 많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원추리 보세요. 이제 뿌리로 계속 이렇게 번식을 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쉽게 잘 없어지지도 않아요. 자, 비비추 비벼 먹어야 제맛, 예, 보여드리면서 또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산에 다니시다 보면 머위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자, 머위가 보인다 그러면 아, 옛날에 그 주변에, 예, 민가가 있었던 거예요. 야생으로 이렇게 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민가가, 아, 있을 경우에 이제 예전에 그 이제 집 주변에 심어서 가꾸던 것들이 이제 야생화가 돼서 이렇게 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주 높은 산에서도 간혹 발견이 됩니다. 그러면 그 주위에는 예전에 화전민들이 계셨던 거예요. 찾아보면 화전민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전민터 주변에는 또 나물이나 약초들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집 주변에 그런 것들을 이제 키워 가꾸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오가피랄지 아니면 음, 예전에 어떤 뭐 혼잎나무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집 주변에 심어 놓고 드시는 경우들도 있었어요. 아, 그런 이제 당귀 종류들도 그렇고요. 자, 머위. 제가 오늘 아침에 아, 시장에서 이제 산야초 시세를 말씀드렸는데 오늘 칠 킬로그램짜리 아, 노지 재배한 게 삼만 팔천 원 했었어요. 한 오천오백 원 정도 하죠. 키로에. 아주 쌉싸름한 맛이 일품인. 아, 지금은 이제 잎이 작은 거는 이렇게 무쳐 드시고, 잎이 좀 더 크면은 데쳐 가지고 쌈 싸 드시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아, 갈치 속젓에다가 이제 된장 좀 섞어 가지고 푹 쪄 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가재양념에서 너무너무 마-, 맛이 좋아요. 자, 머위였습니다. 이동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 보시는 거는 줄딸기의 꽃이에요. 줄딸기. 아, 이것도 일반 산딸기처럼 빨갛게 익는 딸기예요. 이런 이제 야생 베리류들, 이런 것들 가지고 잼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맛이 정말 키우는 이런 베리류들하고는 맛이 차원이 달라요. 아, 제가 야생 복분자, 야생 복분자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술을 한번 담은 적이 있었는데, 제가 가게에서 복분자는 제가 매년 담거든요. 그런데 그동안 어, 재배했던 것들과 비교가 안 돼요. 이 맛이 완전히 달라요. <laughs> 그만큼 이 야생과 재배는 맛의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야생 베리류들 가지고 예, 조금만 한번 시험을 해보세요. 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아, 어른들보다 어린아이들이 더 좋아해요. 자, 줄딸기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게 뭘까요? 이걸 보시고 신봤다를 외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밑으로 내려가 보면 나무죠? <laughs> 예, 목질화돼 있어요. 산삼이 아니라 예, 오갈피입니다. 예, 아주 쌉싸름한 맛이 일품인. 자, 오늘 제가 아침에 시장에서 시세를 알려드렸죠? 일 킬로그램에 구천 원밖에 안 해요. 예, 아주 그 인건비도 안 나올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제 야생에 있는 것들 이제 너무 부러워하지 마시고, 아, 이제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시장을 통해서 사 드시는 게 훨씬 더 저렴하고 좋습니다.
자, 자, 오갈피 하면 뭐죠? 우리 관절 건강, 근골을 튼튼히 해줍니다. 근, 근육과 뼈, 아, 그리고 인대라고 그러죠. 인대, 뼈와 뼈를 이어주는 인대, 인대를 아주 강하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오갈피입니다. 이제 그 껍질에, 껍질을 쓰는 거예요. 굵은 오갈피의 껍질, 오갈피잖아요. 피, 껍질 피자입니다. 껍질이 약인 거예요. 대부분 시장에 유통되는 거 보면 아주 이렇게 가느다란 나무가 유통이 되죠. 그거는 약효가 없습니다. 네, 그런 거 쓰시면 안 되고 껍질만 파는 게 있어요. 아, 저도 이제 한방백숙에 그 껍질 쓰는데 가격이 상당히 <laughs> 비쌉니다. 근데 그걸 쓰셔야 돼요. 그래야 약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름만 보셔도 어느 부, 부위를 쓰는지 알 수가 있잖아요. 예, 이제 엽으로 끝나는 거는 이제 잎을 쓰고요. 아, 이제 인, 인자나 실자가 들어가는 거는 이제 씨앗, 씨앗이나 이제, 예, 씨앗, 아주 그 동그란 핵과가 있는 그런 것들, 또는 이제 씨앗들, 또 자자가 들어가는 것도 씨앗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근, 근자가 들어가는 건 뿌리를 쓰는 거죠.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실 겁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게 뭘까요? 너무너무 많이 자라죠. <laughs> 자, 쑥부쟁이에요. <laughs> 제가 작년에 전국 투어 때 고흥인가요? 여수인가요? 거기에서 아주 뭐 논두렁 밭두렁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걸 봤었는데 바로 그 종입니다. 그리고 어, 아, 제가 에스엔에스로 알고 계신 그 지리산 쪽에서 이제 쑥부쟁이 많이 키우시는 분이 계신데 바로 예, 요거를 키우고 계시더라고요. 어이구, 어마어마하죠. <laughs> 어, 요 위에도 있네요. 자, 아, 요거는, 음, 요거는 이제 데쳐 가지고, 어, 데쳐서 이건 숙채로 드셔도 맛이 괜찮아요. 그리고, 어, 이제 묵나물로도 아주 맛이 좋은, 예, 쑥부쟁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 그 밑에 이제 싹을 올리는 아이가 있습니다. 얘는 누굴까요? 자, 잎은 마주나고 이제 스무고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 자, 요 모습만 요렇게 보셔도, 자, 저는 이 맥, 이게 이제 쌍둥이 관심법이에요. 딱 이 맥을 보는 순간에 이제 누군지를 알았어요. 자, 그리고 힌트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세-, 생각하는, 예, 그 아이라면은 줄기에, 줄기에, 예, 붉은 반점이 있을 거예요. 자, 맞죠? 보이시죠? 예. 바로 등골나물이에요. <laughs> 등골나물. 예, 등골나물도 제가 여러 번에 걸쳐서, 예, 말씀을 드렸었죠. 자, 여기도, 여기도 있네요. 등골나물.
자, 줄기에 이렇게 반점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자, 이것도 숙채나 아, 또는 묵나물로 괜찮습니다. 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참취죠? 참취. 자, 참취도 이렇게 씨앗들이 발화가 잘 되거든요. 옆에들 이렇게 소복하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위에 꽤 많죠? 자, 자, 참취도 이렇게 솜털이 아주 이렇게 보송보송합니다. 아, 향을 한번 맡고 싶은데 작은 거 하나만 잘라 볼게요. 이거 이제 떡잎 같은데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자연산과 자연산과 재배의 가장 큰 차이점이 나는 그 나물이 바로 이 참취예요. 재배한 것과는 나물 맛이, 맛이 완전히 자, 달라요. 맛과 향이 네, 완전히 다릅니다. 아이고, 너무너무 예쁘네. 네, 아직은 잎이 다 펴진 않았습니다. 우리 어릴 적에 그 할머니 어머니 나물 보퉁이를 꺼내시면 나는 그 특유한 냄새가 바로 바로 이 참치와 아, 그 고사리가 섞인 바로 그 향기라는 거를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아, 너무 향이 좋아요. 자, 이건 이제 까치수염이죠. 까치수염도 나물로 이용합니다. 아, 이건 이제 신맛이 살짝 나죠. 아, 이것도 아주 튼실하게 올라오고 있네요. 자, 여기는 제가 허락받은 산이 아닙니다. 오늘 그냥 쉬러 온 거예요. 그래서 나물 채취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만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조팝나무입니다. 자, 우리 어, 나물꾼들은 이제 꽃은 꽃만 꽃대로 이렇게 즐기시고, 꽃이 지기만을 이제 우린 기다려야 돼요. 꽃이 져야 <laughs> 실한 순이 올라와요. 네. 보통들은, 대부분 사람들은 이제 꽃이 지면 관심을 안 갖는데, 자, 우리 우리 별빛님들은 꽃이 질 때만 기다리셔야 돼요. <laughs> 비나이다, 비나이다. 자, 어, 여기는 취나물이 취나물이 많아요. 막 올라오는 애들이, 와, 여기 다 취인데요. 잎은 좀 작지만, 와, 이거 뭐 일부러 뿌려놓은 것처럼, 와, 어마어마하게 많네.
여기 대, 대장인데요. 얘가 씨를 뿌린 모양이에요. 어. 참취도 아직은 좀 시즌이 빠른 것 같습니다. 여기도 뭐 최소한 한 열흘 이상은 더 있어야 참취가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야생화를 하나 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이것도 제가 매년 소개를 해드리는데 각시붓꽃이에요. 각시붓꽃. 아, 너무너무 예쁘죠? 이제 우리나라 전역에서 관찰이 되고, 어, 또 흔해요. 어, 잘, 잘 보이는 그런 식물이에요. 햇볕이 잘 드는 양지 풀밭에서 많이 발견이 되죠. 이제 경사면이나 이런 쪽에서. 아, 그런데 아, 이게 카메라가 이 색감을 다 잡아내질 못하네요. 되게 좀 뿌옇게 나오는데 색깔이 상당히 진해요. 근데 카메라가 잡아주질 못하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움을. 자, 각시붓꽃이었습니다. 야생화예요. 드시면 안 돼요. <laughs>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 이제 등산하시다 보면 그 이제 촉촉한 물기가 있는 계곡가 근처에서 이제 샘물을 드실 거예요. 샘물을 드시면서 어, 꼭 한번 이제 트림을 하시고 주위를 한번 쭉 둘러보시는데 하얀 꽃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자, 바로 개별꽃입니다. 개별꽃. 자, 요것도 이제 나물로 이용을 하는데, 나물로 이용하는 부위가 이 지상부가 아니라, 지상부도 물론 나물로 가능하지만 요 뿌리를 캐보시면, 아, 우리가, 아, 묘, 묘삼이라고 하죠. 이제 우리가 이제 인삼을 심을 때 키우는 작은 삼. 우리가 이제 보통 마트에서 사가지고 이렇게 무쳐 먹는 삼 있죠. 그것처럼 생겼어요. 요건 이제 한방에선 태자삼이라고 그래요. 태자삼. 네, 그래서 원기를 회복하는데 자양강장제로 쓰입니다. 여기에 사포닌이 들어 있어요. 인삼에만 들어있는 게 아닙니다. <laughs> 물론 이제 인삼에 있는 사포닌과, 아, 이런 다른 그 뿌리식물에 들어있는 사포닌은 조금 이제 그 차이는 좀 있다고 합니다. 자, 개별꽃. 이거 무쳐 드시면, 뿌리 무쳐 드시면 너무너무 맛이 좋습니다. 자, 개별꽃의 모습이었고요. 이동합니다. 자, 이제 식물의 잎만 딱 보셔도 바로바로 답이 나오시죠? 어, 바로 너구나. 너가 온나무의 독성을 풀어준다는 바로 그 친구지? 까마귀 밥나무.
칠해목, 예, 온나무 칠, 풀해, 온나무의 독성을 풀어주는 나무죠. 자, 그리고 연한수는 나물로 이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아주 노란 꽃이 아주 작아요. 이것도 자세히 보아야 예쁩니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꽃이 지고 나면 붉은색 열매가 달리죠. 자, 약용을 하는 부위는 그 온나무의 독을 푸는 거는 이제 이 줄기예요. 줄기를 잘라서 말렸다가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산꾼들 중에는 이 칠해목, 까마귀 밥나무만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 그만큼 약성이 좋은 거예요. 제가 옷을 많이 타는데 저는 이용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 예전에 댓글 통해서 이거를 효과를 보신 분이 계십니다. 항상 여러분들 댓글을 주목을 해주세요. 까마귀 밥나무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식물은 뭘까요? 자, 나무가 없어요. 땅에서만 올라옵니다. 그럼 얘는 뭘까요? <laughs> 자, 얘는 딱총나무입니다. 아, 얘는 이제 나무가, 이 주위에 나무가 쓰러지면서 이제 나무를 쳐가지고, 어, 줄기가 다 꺾인 모양입니다. 잘 부러져요. 그래서 이제 뿌리가 살아서 이렇게 새로 싹대를 올린 모습입니다. 아, 맛이, 에, 상당히 역하죠. 아, 딱총나무, 그리고 무슨 나무 있다고 그랬죠? 맛이 비슷한 게, 아, 누리장나무. 아, 저도 이렇게 구구단이 생각이 잘 안 나요. <laughs> 누리장나무와 같이 아주 비슷한 그 아주 누린내가 상당히 강한, 예, 그런 맛이 나죠. 그리고 요걸 이제 최소한 이틀 이상, 예, 우려내셔야 돼요. 삶아 가지고 우려내셔야 이제 탈을 좀 면하실 수 있는데, 장이 약하신 분들은 이틀을 우려내도, 예, 설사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변비 있으신 분들한테 아주 좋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장이 나쁜데 꼭 먹어야 되겠다 싶으신 분들은 묵나물을 만드십시오. 데쳐 가지고 말리세요. 자, 데치면서, 예, 그리고 말리면서 이제 또 이 그 특유의 그 향과 맛이 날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말린 걸 다시 또 먹어야 되겠죠. 이제 겨울에 꺼내서 드실 때 다시 이제 불려야죠. 불리면서 빠지고, 다시 끓여야죠. 끓이면서 빠지고, 또 조리를 하면서 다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묵나물로 드시면 아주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아, 이제, 어, 이렇게, 어, 자기가 싫어하는 이런 그 맛이나 향을 가진 그런 식물들을 이용할 때는, 나물로 이용할 때는 반드시, 예, 묵나물로 이용을 하시면, 예, 그런 향이나 맛이나, 아, 부작용들을 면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딱총나무. 나무는 이제 잘라서 이제 접골목이라는 그 생약제명으로 부러진 뼈를 붙여주는 뼈 건강에 좋은 약재로 이용을 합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나는 누구일까요? 자, 줄기를 따라가 보면 줄기에는 가시가 있습니다. 자, 가시가 보이시죠? 자, 이건 바로 예, 여러분들 망개떡 아시죠? 예, 그렇다고 망개나무가 아니고요. 이건 청미래 덩굴이라고 불러주셔야 돼요. 청미래 덩굴. 예, 요 어, 나뭇잎에, 아, 요 잎에 방부 성분이 있어요. 그 탄닌 성분이죠. 예, 그래서 예전에 이제 떡을 싸거나 이제 밥 같은 거를 이제 이렇게 싸게 되면 빨리 쉬지를 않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요 잎이나 이제 연한 순, 연한 순이 굵은 것들은 찔레, 찔레만큼 아주 아주 실하게 올라옵니다. 이거 이제 생으로 이렇게 드셔도 아주 달아요. 그래서 이제 목마름을 해결하실 수 있는 생으로 먹는 그 나물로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바로 그 나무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꽃이 다 지고 나면 열매가 맺히는데 열매가 아직도 이렇게 남아 있어요. <laughs> 먹음직스럽죠. 이거 먹어도 돼요. 먹어도 되는데 시고 떫은 맛이 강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크기는 제 손바닥과 비교해 보시면 되겠죠. 청미래 덩굴. 자, 그리고 또 뿌리도 이용을 하죠. 뿌리는 캐보시면 실뿌리들이 아주 철사처럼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 니퍼 있죠, 공구. 니퍼로 그 실뿌리들을 잘라내고 이제 굵은 뿌리를 어, 그날 바로 작두로, 작두로 썰어야 됩니다. 작두로 썰게 되면 잘 썰리는데 잘은 아니죠. 어, 이제 부, 이제 칼이 잘, 작두가 잘 들지 않으면 아, 부서져요. 그래서 이제 작두를 잘 갈아 가지고 그날 바로 작업을 해서 이제 말려 주셔야 돼요. 다음 날이 되면 작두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약재로 사용을 하죠. 예, 몸속에 노폐물과 중금속을 배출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이제 토복령이라는 생약제명으로 뿌리를 이용을 합니다. 자, 토복령 또는 청미래 덩굴 이렇게 쳐보시면 상세 영상 제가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요 순이, 순 정말 맛있어요. 식감도 좋고, 아, 이제 그, 그, 이제 식감 좋은 삼대장 있죠? 아, 그것들처럼 데쳐 가지고 바로 무쳐 드셔도 너무 맛있고, 생으로 드셔도 너무너무 맛있고, 뿌리는 약재로 이용하고요. 예, 너무너무 예, 실용성 있는 그런 식물이 되겠습니다. 청미래 덩굴, 이제 다른 말로는 뭐 망개나무 이렇게 얘기를 하시기도 하죠. 명감나무 이렇게도 불러요. 하지만 정식 명칭은 청미래 덩굴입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음나무 순입니다. 지금 아주 드시기 딱 좋은 크기죠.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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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와, 지금 아주 딱 좋은 크기예요. 지금 시장에도 아, 요거보다 약간 덜 핀, 이제 요거보다 약간 덜 핀 것들을 요구를 하세요. 그래서 이제 시장에 상품으로 나오는 거는 이제 그 이제 어 이제 서, 예, 이렇게 잎이 다 벌어지지 않은 것들이 나오는데, 그때는 너무 아까워요. 이렇게 충분히 더 올라와도 돼요. 이거보다 조금 더 자라서 대가 요거보다 한, 한 삼, 사 센티미터 더 올라와도 그 대도 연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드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이제 수요자들이 바라시는 거는 아무래도 덜 핀 걸 바라시더라고요. 자, 지금 먹기 딱 좋은 때지만, 예, 요건 채취하지 않습니다. 예, 허락받지 않은 산, 예, 본인 산이 아니면, 허락받지 않은 산이면 절대 절대 채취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음나무는, 예, 여러분들 가시가 달려 있죠. 제가 가시가 달려 있는, 예, 그런 나무나 식물들은 대부분, 예, 관절 건강을 지키는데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관절에 염증 같은 걸 잡는데, 그래서 바로 이 음나무의 이 껍질도 해동피라는 이름으로, 예, 약용을 하면서, 예, 관절 건강을 지키는데 이용을 합니다. 오가피, 오갈피처럼요. 자, 너무너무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하지만, 예, 채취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 어, 영상은, 예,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해가 지기 전이에요. <laughs> 오늘, 어, 충분한 휴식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 내용 유익하셨다면, 예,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톡방 있으신 분들, 예, 공유 부탁을 드리면서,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